안녕하세요. 잠실 인애한의원의 최예원 원장입니다. 음, 오늘은 자궁근종이나 자궁선근증처럼 어, 자궁에 생기는 이런 종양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해요. 자궁선근증하고 자궁근종은 음, 좀 비슷하기도 하지만 다른 면도 있습니다. 자궁근종은 자궁의 근육층에 생기는 덩어리를 말하고요. 자궁선근증은 자궁의 내막세포, 그러니까 자궁근층의 안쪽에 있는 세포들이 자궁 근육층 사이로 들어가면서 근육층 사이에서도 생리할 때처럼 똑같이 이제 출혈이 나면서 통증이 일어나게 되는 걸 어, 말해요. 그래서 자궁선근증과 자궁근종은 보통 이제 생리양이 굉장히 많으시고, 그다음에 생리통증이 굉장히 센 그런 이제 좀 환자들이 많습니다. 음, 자궁 근종 같은 경우는 사실은 굉장히 어, 좀 흔하게 어, 주변에서 근종이 있다 하시는 분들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저기 치료는 수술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사이즈가 작으면 좀 추적 관찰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한방에서는 이런 자궁 근종을 이제 징가, 적취라는 말로 예전에서, 예전에는 이제 분류를 좀 해왔었어요. 어떤 뱃속에 있는 덩어리라는 뜻인데요. 이런 덩어리는 보통 이제 어혈이나 습담이 뭉쳐서 생긴다고 옛날에 생각을 했었었고요. 이런 이제 습담과 어혈을 풀어주는 약을 써서 이제 징가적취를 치료한다라고 했었어요. 이제 습담과 어혈을 현대적인 말로 풀이를 하자면 몸 안에 이제 필요 없는 노폐물, 찌꺼기, 그 다음에 어, 그 혈관의 순환이 안 돼서 생기는 그런 순환부전들의 문제들, 이런 것들 때문에 생기는 노폐물들이 몸에서 정상적인 어떤 세포 활동들을 방해를 하게 되면서 이런 이제 근종들이 생긴다라고 생각을 어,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어, 자궁선근증이나 자궁근종의 한방적인 치료 방법은 보통은 이제 자궁과 그 방광, 그 다음에 직장이 보통 이렇게 골반 안에 이렇게 쏙 들어가 있어요. 이 안쪽에는 골반 저 근육이라고 해서 근육들도 많고 혈관들도 굉장히 많이 돌아다니게 되는데, 여기에 있는 여러 가지 근육이 경직되어 있고 혈관이 제대로 순환이 안 된다면 당연히 이 전체에 있는 장기들이 편안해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하복부를 좀 따뜻하게 해주고 골반 순환도 좋게 해주고 그다음에 근육들도 잘 이완하게 해서 본인이 하는 일을 충분히 잘 할 수 있게, 자기 장기들이 각자 맡은 일들을 충분히 잘 할 수 있게 도와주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거기에 함께 이제 조금 그 근종이나 선근증은 이제 출혈이 좀 많이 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생리양이 많으신 분이라면 생리양도 좀 줄고 생리통도 좀 줄일 수 있도록 처방을 같이 하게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치료를 하시게 되면 이제 증상들이 많이 좋아지는 걸 느끼게 되세요. 음, 선근증 환자분들의 경우는 생리때가 아니더라도 아랫배 쪽에 묵직한 불쾌감이나 꼭 생리 전처럼 이제 약간 둔통 같은 게 있으신 경우들이 있는데, 치료를 하게 되면 이제 그런 부분들이 좀 많이 줄어들게 되고 생리 통증도 많이 줄어들어서 조금 살기가 <laughs> 훨씬 네, 어, 행복 지수가 많이 올라간다고 하실 수 있죠. 음, 그래서 꼭 지금 당장 수술을 할 만한 사이즈의 그런 근종이 아니고 어, 좀 기다리고 있는 중이거나 추적 관찰을 하시고 있는 중에 어, 생리 관련으로 인해서 불편감이 있으시다면 한방치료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해요. 여기에 곁들여서 이제 약침 치료라든가 아니면 하복부에 좀 순환을 좋게 해주는 금실 매선 치료나 이런 것들을 또 같이 하신다면은 몸 안에 저항력과 그 다음에 면역성이 올라가면서 어, 치료가 더 잘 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